오늘 본문 말씀은 에베소서 4장 1절에서 7절까지입니다. 에베소서 4장 1절에서 7절까지입니다. 네, 다 찾으셨으리라 생각하고 저 한 절, 성도님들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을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으니. 아멘. 네, 7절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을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으니. 아멘. 호산나 찬양대에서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 박수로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멘. 네, 오늘 설교 제목은 우리는 한 영줄 아니가입니다. 보통 우리가 핏줄이라고 많이 하죠. 그래서 우리는 영줄이란 제목을 붙여봤는데요. 잠시 저의 핏줄, 혈통을 소개를 하자면 저는 안동권씨 복야공파 36대 손 권필진입니다. 저의 시조는 후삼국시대 신라 출신의 고려 장군으로 공을 세워 권씨성을 하사받은 권행입니다. 지금의 아이들은 이런 것들을 다 외우고 다니지 않지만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이 정도는 알아야 했었습니다. 왜 이런 것들을 중요시 여겼을까요? 바로 이것들이 자신의 가문, 즉 혈족을 나타내기 때문입니다. 오늘날의 사회같이 핵가족화, 개인화되기 전에는 대가족 단위로 살았고 같은 성씨끼리 모여 사는 집성촌도 많이 있었기에 이러한 것들은 아주 중요한 것이었죠. 그러나 이러한 혈통에도 분명한 한계가 존재합니다. 같은 성씨, 저로 따지면 같은 안동권씨라 하더라도 촌수가 8촌이 넘어가는 먼 친척은 유전적으로 사실 거의 관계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민법 제809조에서는 8촌 이내의 혈족 간의 결혼만 금지할 뿐 그것을 넘어가는 것에서는 결혼을 허락하고 있죠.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은 8촌이던 10촌이던 김씨던 박씨던 설사 외국인이라 할지라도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입니다. 왜 그럴까요? 오늘 본문 3절을 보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바로 성령님께서 하나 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성령이 하나 되게 하셨다는 것을 조금 더 명확하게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우리의 구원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잠시 구원에 대한 교리적인 설명을 잠시 드리겠습니다. 네. 보시는 화면에 나오는 것이 언약의 기본 원리입니다. 언약의 기본적인 원리는 언약을 지켜서 하나님의 의를 만족시키면 영생을 허락받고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고, 언약을 지키지 못하면 정죄를 받아 하나님의 원수가 되고 영적인, 육체적인 사망에 이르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난주에 언약에 대해서 배웠죠. 은혜 언약은 어떤가요? 언약을 지키는 행위로 구원을 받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믿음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가능한 걸까요? 은혜 언약은 언약을 지켜야 하나님의 의를 만족시킨다는 언약의 기본 원리를 벗어난 것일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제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예수님께서 대신 언약을 지키시고 하나님의 의를 만족시켜 주신 것입니다. 로마서 5장 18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사람의 몸으로 오셔서 의로운 행위로 율법, 즉 언약을 지키셨습니다. 그로 인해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의를 만족시키셨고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 함을 얻으셨죠. 뿐만 아니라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사 죄사함도 얻으셨습니다. 인류의 대표로서 그렇게 하신 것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오시게 되고 예수님과 연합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예수님과 연합함으로써 예수님이 이루신 의로움과 죄용서가 우리의 것이 되는 것이죠. 조금 더 쉽게 표현을 하자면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을 통해 예수님과 연합하게 되고 예수님께서 언약을 지키셔서 얻은 것이 우리의 것이 되므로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의 의를 만족시키고 영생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하신 성령님은 몇 분이신가요? 한 분이시죠. 맞습니다. 사촌, 그렇기 때문에 사촌, 팔촌, 12촌 점점 멀어질수록 유전적 거리가 멀어지는 혈통, 핏줄과 달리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있는 성령님은 한 분이십니다. 변함이 없으시고 한 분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촌수에 관계없이, 성씨에 관계없이, 국적에 관계없이, 인종에 관계없이 예수님을 믿으면 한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기 때문에 우리는 한 영줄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 핏줄 아니가 이렇게 말을 하지 않습니까? 우리 교인들은 모두 한 영줄인 것이죠. 그럼 좌우에 계신 분들과 그런 의미로 이렇게 한번 인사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한 영줄 아이가, 한 영줄 아이가, 한 영줄 아이가. 감사합니다. 네. 오늘 본문은 한 영줄을 넘어서 성도가 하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본문 4절에서 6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아멘. 우리는 성령을 통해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그리스도의 몸이 되었습니다. 몸이 하나요 라고 말하고 있죠. 우리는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한 몸인 것입니다. 그런 의미로 우리 한 번 더 좌우에 계신 분들과 이렇게 인사해 보겠습니다. 우리 사이 하나 돼, 우리 사이 하나 돼, 우리 사이 하나 돼. 네. 이렇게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 사이가 하나가 된 것입니다. 본문 3절에서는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지키는데 힘쓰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성령님께서 성도를 이미 하나 되게 하셨지만 하나다운 하나가 되는 것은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니라 힘쓰고 애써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됨을 지키기 위해 무엇에 힘써야 할까요? 첫 번째는 우리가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본문 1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앞서 행하여. 제가 앞서 우리의 구원을 설명할 때 말씀드렸다시피 우리는 우리의 행위로 순종하여 하나님의 의를 만족시킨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공로가 전혀 없이 단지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을 믿을 수 있게 믿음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기에 우리가 믿을 수 있었던 것이죠. 우리가 받은 구원에 있어서 우리의 공로가 전혀 없고 전적인 은혜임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우리의 삶과 태도는 어떠해야 할까요? 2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아멘. 먼저 우리가 공로 없이 구원을 받았음을 믿는다면 우리는 감히 교만할 수 없습니다. 겸손하고 온유한 태도가 아주 마땅하고 합당한 것이죠. 성경에서 온유라는 것이 비천함의 의미를 포함하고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본다면 겸손과 온유는 어찌 보면 일맥상통한 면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서로가 서로를 대할 때 교만하여서 상대보다 나를 더 낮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겸손과 온유로 상대를 나보다 낮게 여겨야 합니다. 이것이 마땅하고 합당합니다. 바라옵기는 너가 최고다, 네가 머리가 되어야 한다 라는 세상의 유혹, 세상의 가치관, 마치 그 옛날 아담과 하와에게 했던 뱀의 유혹과 같은 그런 유혹에는 우리가 넘어가지 않고 먼저 주를 높이고 그 주님께 받은 은혜를 기억하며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겸손하고 온유한 산격제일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아멘. 다음으로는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해야 합니다. 자, 마음을 먹고 가능한 한 상대를 나보다 낮게 여기려 해도 그렇게 대하기에는 참 쉽지 않은 사람들이 공동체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가 낮게 여기려 해도 도저히 안 되는 사람들이 있다고 했을 때, 물론 우리가 부족한 거겠지만 인간적으로 그런 사람이 있다고 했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래 참고 용납해야 합니다. 왜 그렇게 해야 되나요? 우리가 먼저 용납받은 자이기 때문입니다. 성부 하나님께서는 용납받을 수 없는 죄인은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습니다. 성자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사 우리를 대신하여 순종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기에 이 어마어마한 용납과 사랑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심지어 지금 이 순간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그리고 이 땅을 오래 참아주고 계시죠. 우리가 이 은혜를 기억한다면, 내가 먼저 용납받고 오래 참음 받은 사람임을 기억한다면 참 쉽지 않은 어려운 지체가 있다 할지라도 오래 참고 용납하는 것이 어렵더라도 마땅하고 합당합니다. 이것이 쉽지 않음을 저도 참 잘 압니다. 그러나 바라옵기는 저를 포함한 우리 모두가 우리 안에 성령님을 의지하여서 주를 닮은 오래 참음과 용납의 사랑을 실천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각 사람에게 분량대로 주셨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본문 7절에서 8절입니다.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이르기를 그가 위로 올라가실 때에 사로잡혔던 자들을 사로잡으시고 사람에게 선물을 주셨다 하였도다. 이 본문의 뒤에 이어서 나오는 11절에 나오는 말씀이 우리가 잘 아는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단 말이 나오죠. 이렇듯 우리 각자에게는 각자 잘하는 분야가 다르고 또 같은 잘하는 것이라도 그 잘하는 정도가 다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주님께서 그 분량에 따라 은혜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은 주님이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내가 노력해서 더 잘하게 된 것도 틀림없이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셨기에 우리가 무언가를 잘할 수 있고 그것을 통해 섬길 수 있는 것입니다. 나의 달란트와 섬김과 직분도, 다른 사람의 달란트와 섬김과 직분도 주님이 주신 것임을 기억한다면 우리 안에 어느 직분이 더 존귀하고 어느 직분은 그렇지 않다던가, 어느 봉사는 귀하고 어느 봉사는 덜 귀하다고 할 수 없습니다. 잘하는 사람이 자기보다 못하는 사람을 멸시할 수도 없는 것이죠. 오히려 서로가 서로를 겸손과 온유로 더 낮게 여기고 조금 부족한 사람이 있다면, 못하는 사람이 있다면 오래 참음으로 용납하는 것이 또한 마땅하고 합당한 것이죠.
바라옵기는 우리 산격제일교회 성도님들은 나의 달란트와 나의 섬김과 나의 직분이 하나님이 주신 것임을 기억하면서 겸손과 온유로 서로를 더 낮게 여기고 부족한 자를 오래 참음으로 용납하여 성령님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안에 평안이 가득하고 평안의 매는 줄로 가득 묶여있는 우리 산격제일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구원받은 우리는 한 성령 안에서 한 영줄입니다. 더 나아가 우리 사이는 하나입니다. 우리의 구원이 나의 공로가 아니라 주님의 은혜요 부르심에 의한 것임을 기억한다면, 나의 달란트와 섬김과 직분이 주님이 주신 것을 또한 기억한다면 우리는 겸손과 온유로 서로를 더 낮게 여기고 부족하고 연약한 자를 향하여 오래 참고 용납하는 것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마땅하고 합당합니다. 쉽지 않겠지만 우리가 성령님을 의지하여서 이를 통해 성령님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는, 그로 인해 평안이 가득한 우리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